유에프씨 페더급 챔피언 일리아 토푸리아가 최근 스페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아직 타이틀전 발표가 나지 않은 건 본인의 잘못이 아니라 주장했습니다. 나 때문이 아니야. 유에프씨가 전화해서 말하길 맥스 할로웨이가 가족 관련 이슈가 있다고 하기도 했고 또 감량하는데 문제를 겪고 있다고 얘기하기도 했고 더 높은 체급에서 싸우고 싶다고 얘기하기도 했대. 솔직히 잘 모르겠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해당 인터뷰에서 일리아 토푸리아는 본인이 할로웨이를 케이오시키는 첫 번째 사람이 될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했고 코너 맥그리거는 본인과 본인의 능력을 비롯해 모든 것에 자신감을 잃었다. 옥타곤에 들어가지 않기 위한 모든 핑계를 댄다며 코너는 이제 끝났다고도 얘기했습니다. 본인 때문에 페더급 타이틀전 발표가 나지 않는 것이라는 일리아의 주장에 맥스 할로웨이가 트윗으로 반응했습니다. 얘 그냥 막 지어내는구나. 나 계속 준비돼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오는 구월 라스베가스 스피어 경기장에서 토프리아와 할로웨이의 타이틀전을 추진 중이라는 얘기도 들리고 있는데 사실일지는 한번 지켜보시죠. 또한 오는 팔월에는 호주에서 UFC 삼백오 아데산야 대 두플레시 pay-per-view 이벤트가 열릴 예정입니다. 어제 호주에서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주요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미들급 랭킹 이 위 이스라엘 아데산야는 긴 휴식이었어. 내 격투 커리어에 있어서 가장 긴 휴식이었어. 십팔 개월 동안 다섯 경기를 치렀기도 했고 심지어 그냥 파이터로서가 아니라 챔피언으로서 말이야. 그냥 경기 그 자체뿐만이 아니라 훈련 캠프, 정상에 있는 왕으로서의 압박감도 있었는데 이 게임에서 완전히 떠나 있었던 건 나에게 좋았어. 삶을 즐기고 골프도 배우고 좀 천천히 여유를 가졌지. 그렇게 함으로써 더 많이 감사하게 됐어. 왜냐면 카를로스나 케빈 주세 같은 동료들, 그리고 심지어 젊은 친구들, 나바오 스털링, 토즈몹 에런 이런 선수들이 유에프씨에 들어오기 시작했거든. 이런 친구들이 작은 것에도 기뻐하며 즐기는 모습을 봤는데 지난 이천십팔 년도 유에프씨 이백이십일에서 싸웠을 때 나도 그랬거든. 눈을 반짝거리면서 신기해했지. 이 친구들이 눈을 반짝거리면서 와우, 나 이제 곧 유에프씨 들어간다. 혹은 난 유에프씨 소속이고 거기서 싸우고 있다. 이러는 모습을 보면서 내 안에 좀 다시 불을 지피기도 했고 휴식기를 갖는 것도 좋은 영향을 줬고 얘 다시 일을 하러 돌아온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너의 유튜브 채널에서 말하길 타이틀은 충분히 많다며 이번 경기는 타이틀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는데 그 마인드셋을 좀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냐는 질문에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의 상황을 겪어본 적이 없거든. 난 이미 할 만큼 했고 다 겪어봤어. 두 번이나 타이틀 차지했지. 그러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한테는 다른 나라에서 온 최고의 전사들과 싸워 내 전적이 남기는 게 중요해. 난 한 번도 드리쿠스 두플레시를 이긴 적이 없어. 그러니 제일 이기는 것, 이게 날 이 시합으로 끌어당기는 거야. 벨트가 아니라. 그러니 우리의 입장이 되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절대 이 마인드셋을 이해하지 못하지. 벨트는 X가. 난 머리를 노린다. 여전히 같은 마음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너랑 드리쿠스 간에 좀 긴장감이 팽팽해 보이는데 왜 그런 건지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냐는 질문에는 드리쿠스가 삼 대장을 깎아내리려고 했어. 본인이 진정한 African 챔피언이라고 했지. 그때 난 쟤가 이상한 마인드셋을 갖고 있다 생각했어. 난 두플레시가 처음 유에프씨 왔을 때 누군지 좀 알고 있었고 쟨 씨바 뭐야? 또 한 명의 가짜가 들어왔구만 이러지 않았어. 난 좋네.
또 한 명의 African이 유에프씨에 들어왔구나 이랬지. 근데 쟤가 나랑 프랜시스 은가누, 카마루 우스만을 깎아내린 건 날 좀 열받게 했어. 그렇게 시작된 거야. 근데 다시 말하지만 내가 이걸 마무리 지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말에 챔피언 드리쿠스 두플레시는 나한테 팽팽한 긴장감 같은 건 없고 그저 옥타곤에 들어가 내 일을 하는 거야. 내 상대는 가장 재수없는 놈이 될 수도 있고 가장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난 그저 상대를 제거하러 경기에 나갈 뿐이야. 그리고 내 상대도 똑같이 나한테 그렇게 하길 바래. 그렇지 않으면 힘든 밤이 될 테니까. 그리고 깎아내렸다는 것에 대해서는 난 누구도 깎아내리지 않았어. 그저 팩트를 말했을 뿐이지. 내가 어디 살고 내 우편 코드가 뭐야. 내가 어디서 훈련하고 어디에 사는데. 난 남아프리카에서 태어나서 여전히 거기 살고 있고 훈련하고 있어. 그리고 이 벨트를 남아프리카에서 차지했어. 난 다른 곳으로 가지 않았어. 그게 내가 말한 전부야. 누구도 깎아내리지 않았어. 그리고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 그게 제 심기를 거스르게 했건 말건 신경 안 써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아데산야는 제가 어디 출신이건 좆도 신경 안 써. 하지만 제가 어떤 사람이라는 건 보여줄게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두플레시는 그래, 그게 무슨 뜻이건 간에 네가 골프를 배우기 시작해서 다행이다. 은퇴 후에 즐기는 스포츠잖아. 네가 골프를 시작한 게 이해된다 라고 얘기했고 기자회견 후 face-off에서는 서로 강렬한 눈빛을 주고받으며 팽팽한 긴장감을 보여줬습니다. 아데산야 에스엔에스에 며칠 전 본인의 댄스 크루와 함께 춤을 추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유에프씨 이백사십삼에서 워크아웃 할 때 함께 퍼포먼스를 했던 그 친구인데 당시 호주에서 열린 이벤트였고 또 당시 잠정 챔피언이었던 아데산야는 도전자 입장에서 미들급 챔피언인 휘테커를 케이오시키고 통합 미들급 챔피언이 됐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때와 비슷한 상황이죠. 호주에서 열리는 카드기도 하고 또 도전자 입장의 타이틀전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입장할 때 왠지 또 그때처럼 댄스 퍼포먼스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진을 찍었을 때만 해도 다 챔피언이었는데 공교롭게도 우스만과 은가누, 볼카노프스키 모두 다 넉아웃 케이오로 당했고 아데산야 또한 벨트를 빼앗겼습니다. 지난 스트릭랜드에게 패배한 후 약 일 년 만에 돌아온 아데산야가 다시 왕좌에 오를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 아데산야의 시대가 완전히 종식되는 건지 오는 팔월 확인해 보시죠.